야, 혹시 팔척귀신이라고 들어봤어? 키가 막 이 미터 넘는 여자 귀신인데 걔가 천장을 기어다닌대. 진짜로. 두 발로 걷는 게 아니라 팔다리로 거미처럼 천장 위를 스르르 기어온다고. 무섭지? 우리 학교 아니고 옆에 있는 여자 고등학교 얘긴데 거기 이 학년 애 하나가 야자 끝나고 교실 정리하다가 그걸 봤대. 밤이었거든? 혼자 남아서 블루투스 이어폰 끼고 정리 중이었는데 뭔가 갑자기 싸한 기분이 들더래. 소리도 안 들리고 귀에서 시선 느껴지는 것처럼 기분 나빴대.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쿵쿵 소리가 들리더래. 근데 그게 문제야. 위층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었대. 진짜 바로 천장 위에서 나는 소리였다고. 그리고 뭔가가 스르르 기어가는 소리. 벽에서 나는 것도 아니고 천장에서. 그래서 애가 무서워서 천장을 슬쩍 쳐다봤거든? 근데 거기 진짜로 있었대. 여자 하나가 배를 천장에 딱 붙인 채로 기어오고 있었대. 머리는 진짜 길어서 바닥까지 닿을 듯 했고, 팔다리는 너무 말라서 거의 곤충 수준이었대. 근데 그 와중에 눈이 마주쳤다는 거야. 그의 이름이 주연이었거든? 주연이는 소리도 못 지르고 그냥 도망쳤대. 근데 그 귀신이 같이 따라왔대. 그것도 천장 위에서 같이 기어오면서. 복도 천장 위에서 툭툭 소리 들리면서 손가락 같은 게 떨어지고 머리카락이 주연 어깨를 스치고 지나가고. 진짜 영화 같았대. 나중에 선생님이랑 같이 씨씨티비 돌려봤대. 주연이 혼자 막 뛰어나가는 건 찍혔는데 그 뒤엔 아무것도 없었어. 근데 천장 근처에 있던 연기 감지기 옆에 검은 머리카락 같은 게 쓱 하고 스쳐 지나가더래.
사람들이 팔척귀신이라고 부르잖아. 근데 사실은 그 귀신이 팔척인 게 아니라 몸이 너무 길어서 제대로 서 있을 수가 없대. 그래서 천장 위를 기어다니는 거래. 지금도 어디 학교 천장 위에 붙어 있을지 모르지. 지나가다가 갑자기 툭 위에서 뭐 떨어지면 너무 놀라지 마. 그거 그 여자일 수도 있으니까.
야, 너 혹시 빨간 마스크라고 들어봤어?
요즘도 그런 얘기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학교 근처에선 아직도 전해지는 괴담이 하나 있거든. 그거 있잖아. 긴 머리에 얼굴 절반은 마스크로 가린 여자. 길에서 마주치면 꼭 물어보는 거. 나 예뻐? 음, 진짜 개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 작년 겨울쯤이었을 거야. 우리 반에 다연이라는 애 있었거든. 그날따라 야자가 늦게 끝났는데 혼자 복도 정리하다가 귀가했대. 다들 이미 집 갔고 복도엔 불도 꺼져 있고 걔 혼자 걸어가는 소리만 또각또각 울리는 거지. 장문 앞 골목으로 들어서는데 앞에 누가 서 있더래. 긴 머리, 빨간색 롱코트, 마스크 쓴 여자. 처음엔 그냥 지나가려 했대. 근데 그 여자가 갑자기 다연이 앞길을 딱 막고 "나 예뻐?" 이렇게 말하더래. 다연이는 당황해서 "네, 예쁘세요." 이렇게 얼버무렸대. 그러자 그 여자가 마스크를 천천히 벗는데 입이 귀까지 찢어져 있더래. 찢어진 입에서 피가 뚝뚝 떨어지는데 그 와중에 또 묻더래. "그럼 이렇게 해도 예뻐?" 다연이는 비명도 못 지르고 그냥 뒤돌아서 도망쳤대. 근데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이야. 귀에서 구두 소리. 또각, 또각, 또각. 점점 빨라지더래. 그리고 "다시 한 번만 대답해줘." 속삭이는 목소리가 등 뒤에서 들리더래. 진짜로 귀에 닿을 듯한 거리에서.
다현이 다음날 선생님이랑 같이 학교 씨씨티비 돌려봤대. 자기가 뛰어가는 장면은 찍혔는데 뒤엔 아무도 없더래. 근데 이상한 건 다현이 지나가는 장면마다 가로등 불빛이 하나씩 벅, 벅 꺼졌대. 그리고 그 장면들 속에 어디선가 긴 머리카락 같은 게 카메라 밑을 슥 지나가더래. 그날 이후로 다현이는 말수가 확 줄었어. 누가 뒤에서 부르면 반사적으로 깜짝 놀라고, 그리고 가끔은 아무도 없는 복도 끝에 마스크 쓴 여자가 서 있는 것 같다고 하더라. 심지어 자다가도 귀에다 속삭이는 목소리가 들린대. 그럼 이렇게 해도 예뻐? 야, 혹시 말이야. 밤에 혼자 걸을 일 있으면 누가 마스크 쓰고 너한테 물어보면 제발 절대로 대답하지 마. 어떤 대답도. 야, 너 혹시 물귀신 얘기 진짜로 믿어? 나는 안 믿었거든. 근데 작년에 한 번 겪고 나서는 진짜 말 못하겠더라. 그날은 여름방학이었어. 우리 친구 다섯 명이서 계곡 놀러 갔었거든. 사람 없는 외진데 찾다가 진짜 조용하고 물 맑은 곳 하나 찾았지. 근데 거기가 현지 사람들 말론 예전에 사고 있었던 데래. 누가 물에 빠졌는데 시신을 못 찾았다고. 우린 뭐 그런 얘기 몰랐으니까 신나게 물놀이 했지. 근데 그중에 민수가 갑자기 혼자 장난치면서 물속에 잠수했어. 한참을 안 올라오는 거야. 우린 처음엔 또 장난이냐 하고 웃었는데 진짜 너무 오래 안 올라오니까 슬슬 불안해지더라. 결국 민수가 막 허우적거리면서 물 밖으로 나왔는데 얼굴이 새파래진 채로 숨도 제대로 못 쉬더라. 나중에 겨우 진정하고 하는 말이 아래에서 누가 발목을 잡았어. 진짜로 누가 차갑고 축축한 손으로 발을 꽉 잡았다는 거야. 우린 처음엔 말도 안 된다고 했는데 민수 다리엔 진짜 손가락 자국처럼 멍이 들어 있었어. 그날 이후 민수가 좀 이상해졌어. 물만 보면 미친 듯이 도망치고 샤워도 제대로 못했거든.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안 되더니 민수네 집 욕조에서 민수가 쓰러져 있었대. 근데 그 손목에 또 그 자국이 있었대. 물귀신이 다시 찾아온 걸까?
그 후로 우린 계곡엔 절대 안 가. 물속에서 손이 올라올 수도 있다는 거. 그거 한 번 보면 진짜 평생 못 잊어. 그러니까 너도 여름이라고 막 아무 데서나 물놀이는 하지 마. 그 아래 아직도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발목 잡히면 끝이야.